안녕하세요 여러분, 주먹입니다. 자, 여기 사기를 당했다는, 입양에서 능펫 사기를 당했다는 분이 계셔서 한번 와봤습니다. 자, 이분이 가해자 사기를 쳤다고 하시네요. 네, 이분이 사기를 치셨고요. 그리고 이분, 이 곰돌이 분이 당하셨습니다. 아, 이걸 이 사람 아이디는 뭐야, 어디 갔어? SHS 48250이네요. 네. 아, 0 아니고 알파벳 소문자 O입니다. 네. 이분 사기 박제입니다. 네, 수고하세요.